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추미애 시절 벌어졌던 검찰 학살로 비판받는 인사가 신임 박범계 법무시대를 맞아 어떤 변화를 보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정권 부패 비리를 수사하던 특수통 검사들이 모조리 뿔뿔이 흩어지고 좌천당하고 수사팀은 해체된 바 있습니다. 추미애의 수차례 계속된 검찰 인사 전횡은 법무부와 검찰 간의 갈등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박범계가 정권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드러난 추미애 시대 때 벌어진 법무부와 검찰 간 갈등 해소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언론에 밝혀 1월 말 2월 초로 다가온 검찰 인사 변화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박범계가 최근 윤석열 총장과 전화통화를 갖고 향후 검찰 인사에서 윤석열 검찰총장과 최대한 협의를 하겠다는 뜻을 밝힌 것이 확인됐습니다. TV조선이 17일 최근 박범계가 윤석열 검찰총장과 통화하면서 검찰 인사 관련해 윤 총장과 최대한 협의하겠다고 직접 뜻을 밝힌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로써 그간 추미애와 함께 검찰 조직의 대규모 반발을 불러일으킨 장본인으로 지목되는 추미애 사단들의 검찰 내 그들의 운명이 불투명해졌습니다. 박범계는 최근 검찰 인사를 준비할까요? 라고 묻는 심재철에게 제동을 건 바도 있어 추미애 사단은 더욱 불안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신임 박범계의 이 같은 입장은 불필요한 갈등으로 추미애 때처럼 국정 지지도를 떨어뜨리고 윤 총장 지지도를 높이는 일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정치적 계산이 우선 깔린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문재인이 법원의 윤 총장 직무 복귀 결정 이후 대국민 사과 발언 한 것도 윤 총장과의 갈등이 정권에 도움이 안 된다는 불안감이 반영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박범계가 인사 문제를 윤 총장과 최대한 협의하겠다고 밝힌 것은 자신의 장관 재임 기간이 추미애 시즌2로 인식되는 것을 차단하겠다는 의도도 엿보입니다. 법무부 내의 추미애 흔적을 지우는 가장 빠른 방법 중에 하나가 사람을 바꾸는 일입니다. 그 인사를 추미애 사단과 대척점에 있는 윤 총장과 최대한 협의하겠다는 것은 검찰 내의 추미애 흔적을 지우는데 동의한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인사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추미애의 뒤통수를 때리는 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추미애는 인사권 남용과 윤 총장에 대한 비밀 감찰과 수사 추진, 그리고 징계 추진 관련해 여러 건 고발돼 있는데 그 사안들은 검찰 내 남아있는 추미애 사단과 직접적으로 연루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들은 대부분 검찰과 법무조직에서 주요한 포스트를 차지하고 있으면서 또 중앙지검장과 동부지검장 그리고 대검의 주요 자리를 맡고 있으면서 자신들과 추미애를 향하는 수사의 칼날을 뭉개는 행보를 취해왔습니다. 그런데 윤 총장과 협의를 통해 이들에 대한 책임을 묻는 인사가 단행된다면 그 결과는 법무부를 떠난 추미애는 물론 추미애 사단에게 부정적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인사의 관건은 역시 현재 월성 원전 사건 수사를 맡고 있는 대전지검 수사 인력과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 수사를 맡은 수원지검 형사 3부 수사 인력에 대한 교체 여부, 그리고 울산 선거 공작 사건이 1년째 잠들어 있는 중앙지검 수사팀 교체 여부가 될 전망입니다. 청와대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박범계로선 사실상 정권 핵심을 겨눈 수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월성 원전과 김학의 불법 출금 등 특히 이 두 사건 수사팀을 흔들기 위한 수사팀 교체를 시도할 가능성이 예상되고, 반면 성역 없는 수사 원칙을 갖고 있는 윤 총장의 수사 스타일상 주요 수사의 연속성과 안정성을 흔드는 두 사건 수사팀 교체는 반드시 막으려 할 것이어서 그 과정에서 박범계, 윤석열 간의 충돌도 예상됩니다. 박범계는 장관에 정식 취임하기 전부터 시민단체 등으로부터 이미 여러 건으로 고소 고발된 상태고 일부 사건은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국회 내에서의 그의 공동폭행 혐의는 CCTV 동영상 증거 자료까지 있어서 박범계로서는 매우 불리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그 공소 유지를 담당하는 검찰과의 갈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검찰 수사 지휘의 최고 책임자인 윤 총장과의 충분한 인사협의라는 유화책을 꺼낸 박범계의 숨은 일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번 인사에서 한동훈 검사장 수사 업무 복귀 문제도 중요한 인사 이슈가 될 수 있어 그런 사안들을 놓고 박범계와 윤 총장 간의 밀고 당기기가 예상됩니다.
한동훈 검사장은 소위 검언유착 혐의가 빌미가 돼 추미애에 의해 두 번이나 좌천됐지만 9개월간의 수사에서 아무 혐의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박범계가 윤 총장에 전화해 충분한 인사협의를 약속한 점을 감안했을 때 한 검사장이 이번 인사에서 수사 직무에 복귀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검사장의 수사 업무 복귀는 여권 인사의 발언으로도 보도된 바도 있습니다. 박범계 시대가 추미애 시즌2가 되느냐 여부는 주요 사건 수사팀 교체 여부, 검란의 원인이 된 검찰 내 추미애 사단에 대한 책임조치 여부, 한동훈 검사장 원직 복귀 여부 등에 의해 판가름날 전망입니다. 야권 진영 내에서 차기 유력 대선 후보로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는 윤 총장은 그의 파란만장했던 검찰총장 임기를 불과 6개월가량 남겨두고 있어 어쩌면 그의 마지막 인사협의가 될 수도 있고 더 남아있다 해도 한 번 정도 남았을 것이 예상돼 이번 인사가 추미애 시대에 크게 뒤틀어진 검찰 조직과 인사를 정상화시키는 계기가 되게 하기 위해 최대한 노력을 기울일 것이고 그 과정에서 박범계와의 치열한 밀고 당기기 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수십 건의 고소 고발을 당한 채 법무부를 떠나는 추미애는 물론 검찰 내 추미애 사단은 향후 전개될 박범계와 윤석열 총장 간의 인사협의를 초조한 심정으로 지켜볼 것이 예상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